새해가 시작한 지 180일째 6월 29일 지구촌의 정비공이 전하는 오늘살이 철학입니다. 이 몸은 전셋집이나 같다. 빌려 쓰다가 마침내 버려두고 가는 것이다. 이 몸은 내 것이 아니다. 내 것이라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이 몸은 그 자체의 법칙에 따라 존재하는 것뿐이다. 몸이 강하든 약하든 마침내 이 몸은 내놓아야 한다. 물론 살아있는 동안 깨끗하고 튼튼하게 간수해야 한다. 이 몸이 병 없이 잘 지내는 것이 사람이 바라는 이 세상에서의 이상이다. 시청자 여러분, 2021년 올해는 코로나19와 AI, 빅데이터, 클라우드라는 ABC 과학기술 환경과 공존해야 하는 대전환의 정비공 시대입니다. 정비공 시대란 정답도 비밀도 공짜도 없는 산무의 혼돈의 시대란 뜻입니다. 이 시대의 해법으로 대한민국 유일의 한국 철학자이자 종교사상가인 다석 류영모님의 오늘살이 철학을 복음으로 전하고자 합니다. 정비공 시대의 정음으로 일컬어지는 오늘살이 철학은 매일매일 생과 사를 체험하듯 우리가 살아온 날수를 인생처럼 세어가면서 몸성이와 마음놓이 그리고 바탈태우라는 삼보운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먼저 몸성이입니다. 다음으로 마음놓이입니다. 세 번째로 바탈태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다석의 오늘살이 철학, 즉 삼보운동으로 행복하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몸과 호흡을 수련하는 다석 체조를 소개합니다. 다석이 스스로 창안한 요가식 체조는 모두 네 동작으로 한 번에 약 10초가 걸리는데 아침 저녁으로 5분에서 30분씩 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손을 들고 그 다음에 손등을 두 번씩 마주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앞에 두 번을 한 다음에 뒤로 해서 뒤로 두 번을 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뒤에서 두 번 친 손을 앞으로 다시 들어 올려서 손바닥을 피고 등을 두 번을 두드립니다. 다섯, 여섯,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일곱, 여덟 할 때 이제 앞에 발을 고개를 숙여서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이렇게 하면은 1회가 끝나는 것입니다.